아, 오늘 와인 레스토랑에 새로운 친구가 있어가지고 또 나의 그 구단이 형의 매력에 푹 빠지게 하기 위해서 서비스의 기본은 뭐겠어?
네. 웃음이요?
그렇지, 미소. 음, 서비스의 기본은 미소야.
네.
우리같이 어, 상남자들은 어, 웃지 않으면 사람들이 무서워하잖아.
아, 네. 아, 네, 그쵸.
그치? 그래서 항상 미소를 머금고 있어야 돼.
아.
음, 이렇게. 음. 두 번째는 관찰이야. 손님이 뭐 하고 있나 관찰해요. 아이스크림 관심이 있는지, 와인에 관심이 있는지.
기가 막히네.
자, 와인 무제한 하실 분, 예, 요거 차신 분만 드실 수 있어요. 저희가 불시에 검문할 거니까 돌려 드시면 안 돼요.
너 찼어, 같이 차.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영동 와인 터널에서 와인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포의 와인 구단 예, 구단장 배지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정치를 만나면 아니야.
아, 경주배 씨.
오케이.
예, 예.
달성, 달성배씨 삼십사 세.
분성배 씨? 달성배 씨. 아, 아 저는 성산배 씨.
오케이. 인사를 해야지, 임마. 어, 어, 어.
자, 여기는 와인을 무제한으로 드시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여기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이 있는데 이게 무제한으로 먹으니까 와인 하나를 많이 드실 수는 없잖아. 그래서 오른쪽 버튼은 딱 맛만 보게 십 밀리리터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버튼은 아, 이게 맛있다 그러면은 누르는 대로 나오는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와인이 내 마음처럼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예, 일 초 정도 쉬었다가 나와. 누르고 안 나온다고 에이 왜 안 나와 하고 쑥 빼면은 와인을 예, 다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누르고 일 초는 기다려야 되고, 두 번째 이렇게 멀리 되면 조준이 안 돼가지고 다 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또 누르고 일 초 기다리고, 그쵸? 예, 이렇게 하면은 막 흘려. 요 안에 질소가 있어. 식품용 질소. 예, 그래가지고 누르면은 와인을 밀어 올리는 거거든요. 바로 받으면은 약간 질소 향이 나. 그래서 우아하게 한번 이렇게 딱 흔들어줘야 돼, 이렇게. 아, 바로 먹지 말고 빛을 향해서 이렇게 딱 한번 멋지게 봐, 이렇게. 자, 이렇게 색깔이. 예, 색깔이 이쁜가 안 이쁜가. 이렇게 하고, 음, 향을 맡고, 음, 아하, 이렇게 향을 맡고 마시는 거예요.
오늘 즐거운 예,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좀 이따가 눌렀어. 아, 살짝 나오네, 이게, 이게. 이야, 향 좋네. 좋죠. 음, 음, 이야.
음.
맛있어요?
이야. 아, 이거 잘 해놨는데? 이 형태가 진짜 형.
요거, 요거는 아, 천 원짜리인데 우리 집안 어르신이니까 제가 하나.
응,
아니, 우리도 다 어르신인데.
고마워.
집안 어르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도 다 배가랑께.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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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니야.
갑자기?
안 돼.
갑자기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몇 시가 되셨어요?
우리도 다 배씨요.
내가 아니야.
아니, 그냥 시, 신씨하고 배씨는 이렇게 결혼도 못 하는 거예요.
됐다 하고.
집안이요.
아, 이거 안 줘.
그래.
소결이 오고. 자, 됐어. 요거. 자, 오케이. 아까 교육 받았잖아. 기다려. 아, 색깔 좋네.
나오다 말아버려.
그러니 나오다 만 게 아니라 없어 없어.
음. 그렇지. 그럼 다른 놈 오면 되지. 자, 이거. 이거 봐. 자, 띵동. 좀 기다려. 와, 좋네. 와, 색깔 좋네. 음, 봉황. 요, 요놈에 대라 그냥 봉황.
아, 요거 맛있다고?
음. 음. 자,
홍어.
좀 기다려봐. 와, 색깔 좋네.
그것도 점검 중인데. 뭐야?
이거 먹어갖고 맛있으면 많이 빼서 먹어.
아니, 이제 맛있으면 사가야지.
아, 그럼.
병째. 색깔 너무 이뻐.
네.
색깔. 해워라, 자. 자. 일단은 좀 같이 찍는.
아,
아니, 먹겠다.
음, 와. 진짜 맛 좋네.
그쵸, 맛있죠, 그거.
음.
아, 괜찮다. 이것도 괜찮은데?
진짜 이거. 음.
이것도 괜찮다.
요거 이었지.
음.
조금 많이 따라서 먹어.
색깔도 좋고, 향이, 향이 좋네.
어, 아, 괜찮다.
음. 맛이 괜찮으지. 와인이 이렇게 먹어야 돼.
음.
우리 막걸리처럼, 막걸리처럼 내가 입, 이, 이렇게 먹으면 기분이 안 나는 게 이렇게 찔끔찔끔 얼마나 기분 좋냐.
많이 먹으면 안 돼.
자, 뽑아, 회원이 저. 우리 네 명이 다 갔네. 우리 술꾼들만 다 남았네. 이
아니, 아까 많이 들어오셨는데 왜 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음, 아, 삼십 명이 안 되고 다 도망, 도망갔어요.
삼십 명?
자,
우리, 우리 술꾼들.
끼리 건배.
음. 자, 고마워.
아, 근데 맛이 확실히 다르네.
아, 다르네.
이게 음.
아까 얘기한 것이 더 맛있는데.
음.
어디 가서 먹는 술, 술보다 더 맛있는데?
그쵸.
이게.
음.
만 원에 무제한이라서 부담도 없고.
그렇게, 약간 기분이 좋구만.
아니, 아니, 기분이 엄청 좋나니까. <laughs> 빨리 먹어.
뭐 있어?
공포에!
아이고다!
한 번 더 공포에!
와인구다!
아이고다!
공포에!
와인구다!
아이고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내려가다가 보면은 꿈과 모험의 세계가 또 펼쳐지거든.
우리 백아들이 이렇게 항상 행복한 사람들이야. 우리 백아들 이렇게 위인이야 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예.
예.
세 번째는 적극성.
아, 네, 적극성.
어, 어. 어, 내 본인은 좀 부끄러울 수 있어, 그렇지? 근데 손님 입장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거든.
아, 네.
그래서 부끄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아, 내가 와인 아이스크림 두고, 아, 드시고 가세요 한다고 해서 어, 손님들이 뭐 특별하게 쟤는 무섭게 생긴 애가 왜 저래?
아,
이렇게 생각 안 하는 거야.
음, 그죠, 네.
그래서 적극성을 떼야 어, 된다.
아, 네.
음. 매사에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고 미소를 이제 머금고 해야 네 스스로도 발전이 있어.
예. 네. 네. 아, 네, 맞아요.
그렇지.
네.
어, 여기도 잘 되고.
예.
어, 이 세 가지는 꼭 명심하고 알바를 해야 돼.
네. 네.
근데 전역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무섭긴 해. 좀 무섭긴 무섭다 했지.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야.